이 중간 T랑 F가 맨날 매번 49 대 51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저는 맨날 IN 그냥 XP라고 얘기를 합니다. 혹시 X야? 안녕하세요, 맨노블레스 구독자 여러분, 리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름은 리오고요. 영어 이름인데 제가 외국에서 와가지고 그냥 세례명인데 그냥 나이는 한국 기준으로 22살입니다. 생일은 8월 22일입니다. 진짜 원래는 그런 생일 선물 바라거나 그러진 않는데 올해는 약간 그게 생긴 것 같아요. 생일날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정식 데뷔를 한단 말이에요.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제 데뷔곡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최고의 생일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요. 혈액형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 좀 놀라시는 경우가 있는데 A형입니다. 근데 사실 원래는 안 믿으려고 하는데 다 찾아보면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소심한 편이고 뭔가 안 믿으려고 해도 그냥 매번 설득을 당하는 그런 입장인 것 같아요. 사실 별명은 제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다 대부분 그냥 리오라고 부르는 것 같아서 아주 가끔 가다 한 10명 중 한 3명은 저를 리오? 리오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리오를 그냥 빨리 말해서 있다면 그거일 것 같아요. 리오. MBTI는 INP는 확실하고 이 중간 T랑 F가 맨날 매번 49 대 51로 나온단 말이에요. 어느 한쪽에 있기에도 좀 뭔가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저는 맨날 IN 그냥 XP라고 얘기를 합니다. 혹시 X야? 사실 데뷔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버킷리스트가 최근에 굉장히 많아졌어요. 딱 하나를 정하자면 이제 저만의 솔로 콘서트를 하는 게 지금 가장 큰 버킷리스트인 것 같습니다. 제 팬분들 공연을 하는 날이 있겠죠? 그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의 매력 포인트. 제가 생각한 저의 매력 포인트는 바로 반전 매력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랑 알게 되면 다 무조건 꼭 저한테 하는 말씀이 있는데 처음에 봤을 때 차가워 보이고 말수도 좀 적고 무서울 것 같다라는 말도 많이 듣긴 하는데 친하게 이제 지내다 보면 이제 좀 제가 장난기도 많고 생각보다 좀 부드럽다라는 얘기를 꼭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반전 매력이지 않나 그런 것 같아요.
손 크기는 한 번도 재본 적이 없는데 저는 한 17? 딱 17이네. <laughs> 아니 대충 보고 한 17 정도 되겠다 했는데 위에서 아래는 18cm 나오네요. 즐겨찾기 눌려있는 사진. 즐겨찾기 있는 사진 하나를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사진인데요. 이게 뭐냐면 저의 아티스트 플랜 포스터입니다. 귀여운 것 같아서 고양이가 거울을 보면서 이제 사자로 보이고 자신을 믿고 자연스럽게 여겨라 라는 이제 멘트가 있는데, 그냥 잘하고 있나 싶을 때도 이걸 보면서 그래도 살짝 웃으면서 이제 좀 힘을 얻는 그런 굉장히 좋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은 오늘 찍은 사진인데요. 올블랙 착으로 찍었던 셀카입니다. 제가 컬러 렌즈를 오늘 살면서 처음 껴봤단 말이에요. 신기하기도 했고 뭔가 기록을 남아야겠다 싶어서 제일 마지막으로 찍은 사진은 이거입니다. 이게 저의 배경 화면입니다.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캐릭터인 것 같아서 좋아합니다. 오늘의 TMI는 평소보다 다 6시간 일찍 일어났다. 이게 왜 TMI냐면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 편인데 오늘은 촬영하니까 굉장히 설레는 마음에 일부러 알람도 엄청 일찍 맞춰놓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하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사실 저는 바로 듣는 편이에요. 바로 듣고 일어나는데 맨날 혹시 모르니까 8시로 하면 8시 10분, 그리고 8시 반, 그리고 진짜 혹시 모르니까 8시 50분도 하는 편입니다. 좋아하는 영화는 굉장히 많은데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거는 호아킨 피닉스의 조커인 것 같아요. 잘 안 가봤던 강남에 가가지고 이제 조커를 봤어요. 메시지도 사회적으로 필요한 메시지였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날의 분위기나 그 장소랑 날씨, 그냥 모든 게 되게 인상 깊어서 그냥 그 영화도 함께 그냥 계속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너무 많은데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말 안 할 것 같아서 저는 바로 치즈케이크입니다. <laughs> 작년부터 좋아하게 됐었는데 아침 일어나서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은 먹어야 되는 그런 시즌도 있었고, 네, 정말 좋아합니다. 요즘 최애곡 3개. 첫 번째는 에센스라는 노래예요. 이게 위즈키드랑 템스랑 저스틴 비버 분도 이제 참여한 리믹스를 요즘 많이 듣는데 뭔가 되게 여름이랑 잘 어울리고 멜로디도 엄청 중독되고 평소에도 엄청 좋아했던 노래였는데 이제 저스틴 비버 분의 이제 그 verse가 이제 너무 인상 깊었어요. Thank God라는 노래가 있어요. 트래비스 스캇이라는 아티스트의 새로운 앨범 유토피아의 두 번째 트랙인데요. 예, 저는 이제 이 아티스트의 중학생 때부터 팬이었는데 이 아티스트의 옛날 사운드를 뭔가 다시 가지고 온 그런 느낌이어서 이제 팬으로서 정말 반가웠고 노래도 딱 들었을 때 뭔가 그 소름 돋는 그런 factor가 있는 것 같아서 그 노래를 많이 듣는 것 같고요. 그리고 Open Arms라는 노래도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시저라는 분의 작년 말에 낸 앨범에 수록된 노래고, 노래를 들었을 때 뭔가 좀 여러 감정이 들고 이게 말로 뭔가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슬픈 건지 행복한 건지 막 그런 여러 감정을 느끼게 하는 노래들이 너무 좋고 저도 그런 노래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맨날 하고 그 노래도 요즘 많이 듣습니다. 에센스라는 노래의 가장 머리에 맴도는 그런 멜로디가 어떤 느낌이냐면 You don't want no other body, You don't want no other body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서 핸드폰만 합니다. 꼭 나가야 하는 일이 아니면 웬만해서 집에 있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누워있어요. 편한 게 좋아서 누구는 자고 있는 걸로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를 보면. 장바구니에 담긴 것 세 가지. 딱히 없는데 <laughs> 옛날엔 옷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옛날에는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앱을 켜서 구경하거나 그랬는데 요즘은 아예 안 보고 제가 해야 하는 일, 음악을 만든다든지 회사에서 뭐 해야 되는 일, 그게 전 지금은 훨씬 중요하다고 어느 순간 느껴서 예, 저도 모르게 안 보게 되더라고요. 배스킨 라빈스 pick. 저는 무조건 그거예요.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을 먹습니다. 처음에는 인정하기 싫었어요. 왜냐면 주변에서도 아무도 안 좋아하고 저 이미지랑도 안 맞는 <laughs> 것 같아서 처음엔 좀 부정을 했어요. 맛있는 게 아니야 이랬었는데 결국 그것만 먹게 되더라고요. 여러 가지 맛이 있어도 여러 맛을 선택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그래도 다 그 한 맛으로 합니다. 최근 검색어, 이건 진짜 기억이 나는데 이제 축구 선수 중에 외질이라는, 지금 은퇴하신 것 같지만 갑자기 그분이 생각이 난 거예요. 몇 년생이신지 갑자기 궁금해서 외질 나이를 최근에 검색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랑 다를 것 같은데 전 무조건 구글로 검색을 합니다. 저는 옛날에는 마지막까지 아껴뒀어요. 의도한 건 아니고 그냥 항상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최근부터 제가 이제 완전 소식자란 말이에요. 어차피 많이 못 먹으니까 그냥 처음부터 맛있는 거를 먹자. 아직은 적응이 안 됐는데 그렇게 바꾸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번 곡의 killing point는 의외의 색깔이라 해야 되나? 이번 노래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 예상하지 못하실 그런 음색이나 뭐 스타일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싱글 곧 나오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도 저를 알아가는 시간이었다 해야 되나? 저도 하면서 <laughs> 신났고 오늘에 있었던 일도 갑자기 remind를 하면서 약간 다시 행복해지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맨노블레스 구독자 여러분, 끝까지 제 인터뷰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싱글 많이 들어주시고요. 다음에 또 예쁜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맨 노블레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